매일같이 아이들은 explore 탐색하다, 탐색하고 construct 하니까 구축하다, 만들다. 구축하다는 쉽게 만들다. 만듭니다. 인간관계를. Among 하니까 뭐뭐 사이에서, 물체들 사이에서 인간관계를 만들어요. 아이들은. Frequently 빈번히, 종종. 이러한 인간관계들은 누구랑 인간관계를 갖는, 아, 누구랑 인간이 아니, 사람이 아니지, 얘는 물체니까. 그냥 관계지? 이러한 관계들은 focus on, 초점을 그냥 초해야 되겠네요. 옛날 사람이죠. 초점을 맞추다. 초 이렇게 적으면 옛날 사람이에요. 아, 또 비웃네. 아, 이씨. <laughs> 우리 엄마랑 똑같이, 그치? 얼마나 많은, 둘 다, 얼마나 많은 something 물체. 물체가 존재하는지에 초점을 맞춥니다. 애기들은 내가 얼마나 가졌는지 거기에 초점을 맞춘대요. Thus, 따라서. 아이들은 셈을 해요. 셈을 하는데 따옴표 시작, 따옴표 끝 이렇게 되는 거죠. 사실 안 읽어도 돼요. 실전에서는. 굳이. 이런 것들은. 근데 해볼게요. 쿠키 하나, 신발 두 개, 뭐 초 몇 개, 뭐 몇 개 이렇게 한다고요. 아이들은 비교하는 거예요. 비교하다. 따옴표니까 또 안 읽어도 되죠. 근데 읽어볼게요. Which, 어떤 것이 더 많이 들어있을까? 어떤 것이 더 적을까? There be 그러면 있다. 충분히 있을까? 아이들은 calculate, 계산하다. 또 따옴표니까 또 안 읽어도 돼요. 근데 해볼게요. 얼마나 많은 게 fit. 조동사가 will이니까 fit은 원형이에요. 원형. 동사 원형이라고요. 적합하다. 어떤 것이 적합할까? 지금 나는 다섯 개가 있어. 하나가 더 필요한 것 같아. 이런 것들이에요. 한마디로 애들은 셈을 하거나 아니면 계산을 한다 이런 내용이죠. 밑에 모든 이러한 예시들은 아이들이 만든다. 발전시킨다라는 이야기예요. Developing은 notion, 개념을 양에 대한 개념입니다. 양, 양적 개념. 얼마나 많은 거에 대한 개념을 만드는 중입니다. 아이들이 셈을 왜 한다고요? 뭔가를 구성하기 위해서. 그럼 어렵다라는 거예요? 아니죠.
물체를 세는데 손가락 사용한다 그랬어요? 안 나왔죠? 아동교육이 아니라 셈하는 이야기죠. 셈하는 노래를 부른다고 안 나왔죠. 그럼 아이들이 어떻게 수학적 이해를 만들어 간다고요? 뭔가를 셈으로써. 정답 몇 번? 2번 이렇게 되는 거죠. 아이들은 reveal, 밝히다, 드러낸다. 뭔가를 밝혀내고 investigate 하니까 조사하다. 수학적인 개념을 드러내고 조사합니다. 뭘 통해서? 그들 자신의 activities, 뭘 통해서? 활동이나 경험을 통해서 수학적 개념을 드러내고 조사합니다. 맞았네, 정확하게 여기. Such as는 뭐뭐와 같은 거야. 뭐뭐와 같은 게 전치사니까 동명사가 쓰인 거야, 그냥. 그치? 그럼 figure out은 이해하다. 얼마나 많은 과자를 take, 먹을지 간식 시간에. 그래서 take는 먹다야. 얼마나 많은 간식 시간에 먹을까? Sorting shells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도 ing니까 이렇게 병렬이겠지? 요거 이렇게 병렬이겠지? Sorting 하니까 분류하는 거. 분류하기. 껍질을. 과자 껍질을 분류하는 거야. 더미. 이 과자는 이렇게, 저 과자는 이렇게. 껍질은 껍질끼리, 이 껍질, 저 껍질을 이렇게 더미로 하더라.